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제가 뭐 예전에 한번 그 국회 도서관 이쪽 들렸을 때 저희가 박정희 대통령은 거의 대한민국의 삼봉 정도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다 얘기를 했는데, 사실 삼봉 정도전이 조선의 박정희라고 비유되는 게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가령 예를 들면 지금 광화문 거리, 이 광화문 앞에 광장 그 거리 있잖아요.
예.
거기가 육조 거리였거든요. 예전에 조선시대 때 한양 육조 거리였는데, 사실 정도전 같은 경우에도 한양을 설계한 어떤 그 대표 주자로 알려져는 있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이 설계만큼 치밀하게 들어가지는 않았었거든요.
예. 예. 아하. 정말 치밀한 정말 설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치밀하고 완벽하고 다목적, 다용도의 어떤 그런 남산타워 이런 것들만 봐도 알 수 있다시피, 아이 박정희 대통령이 어떤 그 설계, 도시 설계 이런 것들에도 굉장히 어떤 그 조예가 깊으셨다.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요렇게 국방에 대해서 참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 국민들은 국방을 지켰을지 몰라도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은 아내 내분에 의해서, 내란에 의해서 돌아가셨는데, 저희가 지금 그 현장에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네네네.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여기가 궁정도 안가였다라는 표시라도 좀 해두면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하면 역사적인 곳이잖아요.
네네. 예. 잠시만요. 여기 아니, 요거 아닐까요? 뭐야? 이건 뭔지 한번 봅시다. 그냥 무궁화 동산이네요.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후 청와대는 국민과 더불어 살아 숨쉬는 곳으로 만들고자 하신 뜻을 받들어 안가 털어내요.
여기 나와 있네요. 뜻을 받들어 안가를 헐어내고 조성한 것입니다. 또 이렇게 해놨어요.
네.
저는 사실 이거 공원 하나 만든다고 무슨 민주화, 저는 솔직히 그거는 마음에 와닿진 않아요.
네네.
저는 차라리 여기 궁정도 안가였던 거를 그대로 보존해서 나중에 후대, 저희 같은 후대 세대들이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궁정도 안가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 싶잖아요.
네. 네네.
후대 세대로서.
그렇죠.
그럼 그런 걸 보존을 해가지고 박물관처럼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너무나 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네. 근데 꼭 어떤 그런 역사적인 게 있다 하더라도 이 궁정동 안가 자체가 상징하는 근현대사적인 어떤 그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그럼요. 거기가 중앙정보부장의 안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궁정동이.
그러니까 왜 그런 어떤 흔적조차도 다 없애려고 한 것인지 저는 뭡니까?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이거를 다 헐어버리고 뭐 민주화를 하겠다 하면서 이제 공원을 만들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그 업체에 맡겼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공사를 하는. 근데 그 공사를 하시는 그 사장님은 박정희 대통령을 너무나 존경하시는 분이었던 거예요.
아, 그런 일화도 있었군요.
그래서 건의를 했대요.
예.
그래도 이거를 다 헐어버리더라도 박정희 대통령이 좀 이렇게 시해 당하셨던 곳은 좀 표시를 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라고 건의를 했는데 묵살당했다는 겁니다.
아.
묵살당해서 어떠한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그래도 양심상 그분이 다 헐어버리면서 자기 혼자만의 표시를 해놓은 거죠.
네네네.
그 표시를 나무로 해놨어요.
음.
그 나무 심은 곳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단 총을 흉탄에 맞으신 그 자리에 나무를 심어놨다고 합니다.
아. 네. 아, 그럼 혹시 아세요?
그 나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조그만 표지석이라도 세워놔야 되지 않겠냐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건설 업체가 정부에서 어떤 흔적도 남기지 말라 해가지고 이거를 싹 다 없애버렸어요.
네네. 네네네. 아. 네네.
여기에 그 나무가 있을 겁니다. 무궁화 동산 프로젝트는 조경회사 이승률 회장님, 예, 이승률 회장님께서 맡으셔가지고 하는데,
이승률 회장. 네. 청와대 관계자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겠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의 본인의 소신으로, 본인의 개인적인 소신으로 표식을 남겨놨습니다.
네. 네.
본인만 확인할 수 있는 표식, 조경적 기법을 동원해서.
네. 아.
그래서 매년 10월 26일이 되면은 꼭 그분이 여기 와서 그 자리에 오셔가지고 참배를 드리고 가신다고 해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 정권이 바뀌면서 그런 흔적들을 갖다 다 없앴기 때문에 역사적 현상에 분명히 지금 저희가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현장을 지금 여기서 찾아야 된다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네, 맞아요. 찾아야 돼요, 또. 맞아요. 맞아요. 무궁화동산 서쪽 출입구.
네.
그러면 여기 같아요. 여기가 서쪽 출입구인 것 같아요.
네네.
그분의 증언에 따르면 서쪽 출입구로 들어서면 낮은 자연석 성곽이 이어진대요.
네. 네.
그 성곽이 이거예요. 요거.
아, 그러네.
예, 요게 낮은
아, 그러네.
요 성곽이 이어지다가 끊어진 곳이 있대요.
네.
자, 이 성곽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그 끊어진 곳 앞에 굽은 소나무가 한 그루 있대요. 그곳이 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이 시해된 곳이라고 합니다. 이 바닥에 끊어진 곳이 있대요.
끊어진 곳. 여기 아닌가요?
여기가 여기 끊어졌네요.
네.
요 앞에 여기네. 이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예. 굽은 소나무가 있는데 여기 끊어진 데 앞에 굽은 소나무.
구분소나무 그럼 이건데?
예, 이거죠. 이 자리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 아.
여기가 나동 현장이었던 거죠.
아.
뭔가 지금 좀 소름이 돋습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정문이 저쪽이었던 것 같고 좀 더 안쪽에 위치했었던 나동이 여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여기 2층에서 바로 이 자리 2층에서 김재규, 반란자 김재규의 흉탄을 맞으시고 여기서 이제 돌아가신 거고, 김영삼 정권에서 이 흔적을 남기지 말라고 했지만 이승률 회장님께서
어, 네. 네.
자기만의 표식을 남겨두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매년 10월 26일이 되면은 여기 와서 혼자서 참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참배를 하신다.
예.
근데 여기서 약간 궁금해지는 게, 그럼 이승률 회장님께서 남겨놓은 그 조경의 표식이 뭘까요?
네. 이 나무.
이 나무.
예.
근데 조경적으로 자기만 알아볼 수 있는 표식이라고 하셔서 전 그게 뭘까 지금 약간 궁금해지거든요.
예, 예.
뭘까요? 궁금해집니다, 진짜.
소나무 앞에는 그 위에다 제사상이라도 차릴 수 있도록
네.
넓적한 돌이 깔려 있대요.
넓적한 돌?
예.
그럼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예전에 봤을 때
네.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네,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를 오늘 처음 온 게 아니라 저번에도 한번 찾으러 왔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저번에 왔을 때는 요런 게 없었어요, 지금.
네, 아.
요거는 최근에 심어진 거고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좀 끊어져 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그때는 여기도 다 평지였어요.
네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참배가 가능하거든요. 딱 이 자리에서.
아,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그 넓적한 돌이 이거인 것 같고요.
예. 예.
저게 표식인 것 같습니다. 이 굽은 소나무가.
아.
예.
아.
저의 추측입니다.
예.
근데 이 문서의 내용에 따르면 여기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아, 뭔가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백제 유적지를 갔었을 때 뭐 소정방 이런 얘기도 하면서 백제의 피난민들이 어디로 갈지 이런 것들도 한번 추측을 해봤었잖아요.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근데 지금 분명히 우리 눈앞에 보이는 근현대사의 어떤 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그 현장을, 예, 그 현장이 어느 지금 지점에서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이렇게 눈대중으로 찾아야 된다라는 것이 너무 지금 안타깝고 씁쓸합니다.
우리가 추측밖에 못해요. 너무 안타깝죠.
뭔가 저는 지금 눈이 뭔가 그려지거든요.
예, 예,
박정희 대통령의 그 12월 26일 마지막 날이 어떻게 흘러갔을지 그 긴박한 상황이.
예. 예, 예, 예. 그 반란자 김재규가 여기 나동이 2층에서 박정희 대통령 시해하고 1층에 내려가서 주방장에 있는 사람 다 총으로 쏘고, 그 다음에 그 건너편 건물에 있었던 정승화, 반란에 가담을 한 걸로 추정이 되는 정승화 한테 가가지고 피 묻은 옷을 가지고 각하가 시해되셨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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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계원 비서실장한테 처음에 알렸었던 거 아닌가요?
김계원 비서는 그 현재 같이 있었죠. 총만 김재규가 쏜 걸 다 봤죠, 김계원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도 청와대 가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김계원도 저는 반란 가담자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여기도 구분 소나무 앞에
예.
어, 이것도 구분 소나무긴 하네.
밥상같이 저렇게 돼 있네요.
아, 그러네요.
아, 이게 더 맞을 수도 있겠다.
뭔가 소름이 돋네요, 진짜 지금.
이거랑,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오, 잠깐만. 오, 이거예요.
예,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소름 돋는 거 보세요.
예, 예.
어우, 어우, 예.
이거인 것 같은데.
어우, 진짜 소름이 온몸에서 소름이 쫙 돋고 있어요, 진짜. 이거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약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왜냐면은, 만약에 여기라고 한다면은 나동이 너무 좀 이 벽에 너무 붙어 있는 것이 아닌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성곽도 그 이승률 회장님께서 만드신 거잖아요.
예, 예. 네네. 예, 예, 예.
원래 영역이 저기까지였겠죠.
예, 그러니까. 예.
저기까지. 예.
끊어지는 대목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게 맞네, 그러면.
이게 맞네요.
예.
이게 맞네요. 이게 맞네.
끊어지는 대목이 지금 딱 여기 있으니까. 야, 근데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김상헌 이 사람도 솔직히 중요한 사람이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병자호란 당시에 끝까지 청나라에 이제 항전을 해야 된다, 요렇게 주장했었던 항전파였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조와 절개의 상징으로 조선시대 때 아이콘이 됐던 사람인데, 딱 거기 옆에서 이제 이런 어떤 사건이 벌어졌고, 지금 요 나무 한 번만 잡아주시겠습니까, 피디님?
지조. 음, 네. 진짜, 예.
소나무잖아요, 지금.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거든요, 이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어떤 그런 강직한, 예.
여기가 맞겠네요. 여기가 맞겠네요. 여기가 맞겠네요.
아, 그럼 저희가 이 역사적 현장에 한번 왔으니까 여기가 확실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맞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여기서 좀 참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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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박정희 대통령께 대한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저는 이거를 공원으로 만드는다고 하더라도 안, 그 궁정도 안가에 나동만큼은 남겨놓고도 공원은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아, 정말 저는 그거는 솔직히 김영삼 정부가 굉장히 악의적인 감정밖에 정치적인 목적밖에 없었다.
그렇죠. 정치적인 목적이 너무 강했다.
그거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역사를 지워버리는 게 말이 됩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지금 저희가 김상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 그 삼전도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남한산성 그 근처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조가 머리를 땅바닥에 찧어 받으면서 청나라가 조선에 대한 어떤 그 지배력 요런 것들을 어떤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삼전도비를 갖다 딱 세우고 갔는데 나중에 그걸 훼손시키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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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근데 그러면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 민족적 자존감이 회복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었던 이 사건에 대해서 흔적을 지워버린다고 해서 민주화가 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음,
요런 어떤 사건들이 더 있었다. 요런 어떤 사건들이 있었다. 그래서 역사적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후손들에게 잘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맞아요. 그때 여기도 밀어버리고 같이 민 게 저기 예전에 이제 그 중앙청이에요.
네. 네. 아.
중앙청도 원래 저 광화문 앞에 있었잖아. 광화문 앞에 있었는데 중앙청도 우리나라 역사가 되게 깊은 곳이거든요.
네. 네네네. 비석 하나 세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중앙청도 밀어버리고 궁정도 안 가도 밀어버리고 이게 무슨 뭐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네. 아.
여기가 맞네요. 예, 여기가 맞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딱 지금 유니크해요. 뭔가 이렇게 튀어져 나와 있고 여기 지금 네.
예, 예. 다른 소나무랑 안 어울려. 그냥 딱 일부러 심은 느낌이에요.
네.
예, 예.
맞아요. 본인만 알아볼 수 있게 했다고 했는데 사실 어느 정도 정보만 가지고서 둘러보다 보면 딱 이거다 싶게끔 다시 한 번 더 그 이승률 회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맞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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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승열 회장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아, 저 근데 진짜 아까 소름이 좀 많이 돋았습니다. 예.
왜요, 왜요?
그러니까 뭔가 역사적 현장에 우리가 찾다 보면 탐색을 하면서 발견을 했다 요 느낌이 드니까 진짜 아무도 안 알려져 있는 어떻게 보면 예.
예. 여기 지나다니면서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히든 스트리트잖아요.
아무도.
근데 분명히 지금 요 지점은 1979년 10월 26일 날 엄청난 일이 벌어졌다 이거 아니에요.
26일. 그럼요.
예. 그거를 생각하니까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여기 공원 오시는 분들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요. 다 요 김상헌 선생 시비만 보고서 예, 병자호란만 생각할 텐데.
그러니까요. 아휴, 답답합니다.
1979년 10월 26일 날 올렸던 그 총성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 의미가 예.
네. 바로 이 자리에서 6737일의 마지막이 바로 이 자리에서 끝이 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흉탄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종료가 된 것이죠. 그래서 6737 탐방단의 의미는 박정희 대통령의 재임기간 총 6737일간의 그 흔적들을 우리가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찾아보자 라고 하는 것이 바로 6737 탐방단의 의미인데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네.
아무래도 이번 촬영을 마지막으로 6737 탐방단이 계속해서 이제 방영이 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너무너무 아쉽지만은, 예, 뭐 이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6737 탐방단은 아마 끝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6737 탐방단이란 프로그램은 이제 끝이 나지만은 박정희 대통령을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을 우리가 찾고 알리는 것은 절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쉽지만, 예. 네. 네.
네.
우리가 6737일 날 있었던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을 방방곡곡 찾아 헤매 다녔던 것처럼 박정희 대통령의 꿈도 여기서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프로그램은 끝나지만 앞으로도 박정희 대통령의 꿈이 어떻게 대한민국에 지속될 수 있을지 요거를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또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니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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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6737 탐방단 말고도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흔적을 찾아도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네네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학생의 소리.
오늘 6737 탐방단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인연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여기 소감 뭐 있으신가요?
아, 제가 사실 이번 연도 한 3월 달쯤이었을 거예요.
네, 네, 네.
날씨가 풀리지 않았었던 그때 바람도 많이 불고 했었는데 그때 처음에 제가 갔었던 곳이 강화도, 광성보 요쪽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의 어떤 그 민족 혼, 어떤 그 민족 국방, 요런 어떤 그 의식을 찾으면서 와, 이거 굉장히 그렇죠.
처음 그때 이제 합류를 했었죠. 네.
근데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 케미, 화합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다니는 내내 굉장히 즐거웠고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그 박정희 재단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예. 저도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박정희 재단에도 이제 여러 분들이 계시지만은 또 저희를 믿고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안 되겠냐라고 이렇게 또 추진을 해주신 실무자들이 있습니다.
예. 네. 네네. 네. 네. 네.
그 박정희 대통령 재단 이사장님 그리고 실무자분들 모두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청년으로서 너무나 많이 배우고 많이 경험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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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이 정말 미진한 노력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 정말 노력 많이 하십니다.
네.
요렇게 말씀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박정희 대통령의 마지막 함께 했었던 이 공간 여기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힘차게 외쳐볼까요?
네네네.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을 찾는다!
대한민국 방방 곡곡 탐방 탐방.
6737 탐방 탐방!
예.